지난주에 우리가 이 얘기 나눴었거든요. 복음을 잘못 알고 있거나 부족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연합의 복음을 바르게 가르치자. 잘못 알고 있으면 그냥 가만히 냅두면 안 되고 복음을 바르게 가르쳐야 된다 했는데 오늘 말씀은 이겁니다. 진짜 복음을 우리가 바르게 안다면 삶으로 실천하여서 사랑의 빚을 갚자. 그러니까 주변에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바르게 가르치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만 또 다른 해야 될 일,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진짜 복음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있는 이상 삶으로 실천을 하면서 그 사랑의 빚을 갚아나가자는 거죠. 그러면 사랑의 빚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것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25절, 지난주 이어서 이제 25절 말씀을 우리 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내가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노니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 우리가 과거 고린도서 말씀을 나눌 때 이 얘기를 했었었는데요. 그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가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서를 말씀 전서도 그렇고 후서도 그렇고 뒷부분에 가면 그 헌금을 모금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계속 바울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기억이 나시죠? 그때 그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과 기근으로 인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었는데 그 마케도니아에 있는 교회들, 작은 교회들하고 또 고린도의 교회, 그들이 돕는 헌금을 걷어서 그래서 바울과 몇몇 사람들에게 이제 전달을 맡겼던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나시죠? 그래서 왜 바울이 고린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바울을 막 못 믿어가지고 바울을 보내지 마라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 다른 사람들 인정할 만한 사람들을 붙여라. 그러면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보내겠다 막 하면서 언쟁도 있고 막 이랬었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마케도니아 교회와 고린도 지역 교회가 헌금을 전달했기 때문에, 모았기 때문에 나는 그걸 전달하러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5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로마 교회를 방문하기 전에 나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돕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한다라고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미리 얘기를 하는 거죠. 시간이 좀 앞으로 걸릴 수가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어진 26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 얼마를 기부함으로 기뻐하였기 때문이라 라고 이제 여기 내용이 나오죠. 근데 여기가 아가야라고 되어 있는데 아가야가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었지만 아가야가 어디입니까? 아가야가 곧 고린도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마케도니아 교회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 기부함으로 기뻐하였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기쁨으로 헌금을 모았다는 거죠. 사람들이 억지로, 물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억지로 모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제 바울이 후서를 보내면서, 전서를 보내면서 이 사람들이 많이 좀 돌이키고 이제 바울에게 마음이 돌아오고 하면서 다시 이제 기쁨으로 헌금을 모아서 이제 보내게 되었죠.
자, 그래서 26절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마케도니아와 고린도 지역 성도들이 예루살렘의 성도들을 도우려고 기쁨으로 헌금을 거뒀기 때문에 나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한다. 그러니까 너희에게 가는 것은 아무래도 조금 시간이 좀 지체가 될 수 있겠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27절 말씀 우리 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그 일로 인해 그들이 기뻐하였느니라. 또한 그들은 저들에게 빚진 자들이니 만일 이방인들이 저들의 영적인 것들에 참여한 자가 되었거든 육신의 것들로 저들을 섬기는 것도 그들의 의무이니라. 라고 좀 다소 말씀이 좀 긴데요. 여러분, 여기 앞에 있는 먼저 이 두 줄을 우리 먼저 좀 살펴보자면 그 일이라는 것은 뭘까요? 당연히 헌금을 모으는 일, 그 모으는 일들 때문에 그들이 기뻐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그들은 마케도니아 성도들과 아가야 성도들, 고린도 성도들이 기뻐했다는 거죠. 기쁨으로 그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밑에 줄에 있는 그들은 이게 누굽니까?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성도들이죠. 그 사람들은 저들은 누굽니까? 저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 그들에게 빚을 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 저들 막 나오니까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케도니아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빚을 졌기 때문에 그 기쁨으로 헌금을 걷어서 이제 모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 보면 빚진 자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왜 마케도니아 성도들과 아가야 성도들이 왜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빚을 진 거냐? 이걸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런 건가 하면 예루살렘 교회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까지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파송을 하죠. 누구를 파송하는가 하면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혼자 이 사역하기가 힘드니까 바울을 데려다가 함께 공동사역을 했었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성령님께 여쭤보고 유럽으로 이제 선교를 나가게 되는데 그때 그 유럽으로 나간 지역이 마케도니아 지역과 그리고 이제 고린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파한 거죠. 그러니까 처음 시작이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복음이 시작돼서 유럽 지역까지 전파가 됐기 때문에 그 복음을 받은 것이 이제 빚졌다라고 이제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심하실 것이 있는데요. 근데 이 말씀, 그러니까 빚졌다고 하는 이 말씀은 복음을 전파한 예루살렘 교회가 갑의 위치에 있고 또 마케도니아와 또 아가야 지방에 있는 그 교회들은 복음을 전달받은 교회들은 이제 을의 위치에 있어서 그래서 저들에게 복종하면서, 즉 예루살렘 교회에게 무조건 복종하면서 그들을 섬겨야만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에 빚졌으니까 저들을 무조건 섬기고 무조건 복종해야 돼. 저들의 말에 무조건 따라야 돼. 이런 의미로 얘기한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절대로 그것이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예루살렘 교회가 최상위의 위치에 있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교회들은 복음을 전달받은 순서대로 을, 병, 정으로 계속 이렇게 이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교회마다 계층이 생겨버리게 되는 거예요. 누구는 최고 좋은 교회, 그 다음 교회 순위가 쫙 정해지게 되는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 이유로 교회 내에서도 직분은 계급이 돼버리는 거죠. 목사는 복음을 전달하는 사람이니까 최고 위치에 있고, 그 다음에 장로, 권사, 집사, 평신도 순으로 복음을 전달받은 순으로 쫙 순위 매겨서 일렬로 서게 만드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이런 의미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로 이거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왜 굳이 빚졌다고 표현을 했느냐? 이것이 답을 찾아볼 수 있는 구절이 있는데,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누구에게든지 어떤 것도 빚지지 말라라고 왜 13장 8절에서 말씀하신 거 기억나시죠? 근데 여기서 어떤 것도, 그러니까 누구에게든지 어떤 것도 빚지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다음 13장 10절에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말아라 라는 것까지 동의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는 것이 곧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그 말씀을 드릴 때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빚을 지는 거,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절대 주면 안 되는데 서로 사랑하는 것을 서로 사랑하다 보면 빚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가 누구에게 사랑을 더 많이 주고 뭐 더 많이 받고 하다 보면 우리가 사랑을 주고받는 데 있어서는 누군가에게 빚을 질 수도 있고 또 줄 수도 있고 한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것 외에는이라고 돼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을 주고받을 때 언제든지 서로에게 사랑의 빚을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다. 다른 빚은 지지 말아라. 이게 사랑의 빚은 주고받을 수 있다라고 바울이 얘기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가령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한 사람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파송을 받아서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안디옥 교회에 가서 가르쳤고, 이방인들이 세운 교회인 그 안디옥 교회를 가서 사랑의 마음으로 열심히 가르쳤고, 또 안디옥 교회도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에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렇게 사랑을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전달해 가는 거죠. 그렇게 전달을 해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성도들은 예루살렘 교회에 사랑의 빚을 진 상태라는 거죠. 복음이라는 아주 큰, 그러니까 영생을 얻는 그런 큰 빚을 진 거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이것을 갚을 수가 있게 됐는데, 기회가 생겼는데 그것을 후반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영적인 것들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고 얘기하는데, 그 마케도니아 지방과 고린도 지역 사람들이 영적인 삶에 이제 동참하게 되었으므로 영생을 얻고 영적인 삶에 동참하게 되었으니까 육신적인 것들, 뭡니까? 육신의 필요를 채우는 것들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기꺼이 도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빚을 갚을 기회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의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서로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사랑을 받았다면 마땅히 베풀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의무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받기만을 생각하지 말고 받았다면 줄 기회가 생겼을 때 기꺼이 너희가 주어라, 베풀어라. 그래서 의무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이것이 갑과 을의 관계로 복종하는 것, 의무를 얘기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자, 그래서 27절 말씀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성도들은 영적인 삶에 참여한 사랑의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어려움에 처한 예루살렘 성도들을 이제 섬기고 육신의 필요를 채우는 것을 마땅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것이 서로 사랑하는 방법이다. 사랑을 받았으니 지금 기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성도들의 사랑을 갚아줄 기회가 생겼다. 그래서 기쁨으로 그 일을 행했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행하고 이 열매를 봉인하여 그들에게 준 뒤에 너희에게 들러서 스페인으로 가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여기 이 첫 줄하고 두 번째 줄이 사실은 영어 성경을 보시면 이게 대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구절이라는 거죠. 그래서 설명하는 구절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 일을 행하고라고 되어 있는데 이 열매는 여기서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는 헌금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헌금을 내가 잘 봉인해서 그들에게 주는 일을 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28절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예루살렘 교회에 보내는 헌금을 내가 잘 봉인해서 그들에게 전달하는 일을 행하고 행한 그 뒤에 너희에게 들러서 로마 교회에 들렀다가 나는 스페인으로 가겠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진 이제 마지막 29절 말씀 우리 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갈 때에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을 충만히 가지고 갈 줄로 확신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예루살렘으로 갈 때는 바울이 헌금 가지고 갔죠. 그리고 또 로마로 갈 때는 이제 복음 가지고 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육적인 필요가 필요하니까, 육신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으니까 헌금을 가지고 간 거고, 또 로마 사람들은 영적인 필요가 있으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들고 간 거죠. 그래서 그 필요한 것들을 내가 가지고 이렇게 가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참고로 복음이 진짜 복입니다. 물론 물질적인 복도 우리가 뭐 필요하다면 필요한 부분에서 받는 것은 복일 수 있겠지만, 복음이 진짜 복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이라고 굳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충만히 가지고 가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혹시 복음을 앎에 있어서 로마 성도들이 좀 부족한 점이 있다면 그 부족함을 채우고도 남을 정도로 내가 넉넉하게 이 복음을 가지고 가겠다. 충분히 너에게 설명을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게 뭐죠? 바울이 그 복음의 설명에 대한 넘치는 자신감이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돼야 됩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복음 설명할 때 내가 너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을 충분히 넘치도록 설명해 주겠다라고 얘기할 정도의 확신을 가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을 합니다. 자, 그래서 29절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나 바울이 로마로 갈 때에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을 충만히 가져갈 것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셨다면 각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돕기 위해 헌금을 모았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로 가기 전에 나는 예루살렘부터 가야 된다. 그것이 이제 25절, 26절 말씀 내용이고요. 그리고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성도들은 사랑의 빚을 졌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예루살렘 성도들을 도와주었다. 그러니까 헌금을 모아서 그들을 도와주었다라는 것이 이제 27절 말씀이고요. 그러므로 그들에게 헌금을 전달한 뒤에 로마에 들렀다가 나는 스페인으로 가겠다라고 얘기한 것이 28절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로마로 갈 때에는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을 넘치도록 가지고 가겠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또 숨겨져 있는 것이 로마에 뭐 들렀다가 바로 그냥 가겠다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스페인으로 넘어가겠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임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셨다면 이제 마지막 이렇게 결론을 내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성도들은 사랑의 빚을 갚기 위해서 기뻐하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물질로 도와줬죠. 그리고 또 바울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께 사랑의 빚을 갚기 위해서 심부름꾼으로서, 그러니까 헌금을 전달하는 심부름꾼으로서, 또 그리고 로마에는 복음 전도자로서 교회들과 성도들을 열심히 섬기면서 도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거듭난 사람들, 진짜 영적인 그 영생을 얻고 영적인 삶을 살게 된 사람들은 이렇게 남들을 돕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도 진짜 복음을 알았다면 이처럼 삶으로 실천하면서 사랑의 빚을 갚아나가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이제 맺으셨다면 나머지 부분들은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